시작부터 치고 나가는 LG, 유강남의 솔로 홈런을 시작으로 채은성, 윤대영의 안타가 이어집니다. 5점 뒤진 5회 초 삼성의 공격, 타석에는 이원석. 네, 멀리 가는 타구, 담장 맞고 떨어집니다. 김상수는 3루 통과, 홈으로. 강한 타구 빠져나갑니다. 2루에 있던 이원석, 홈에서 세이프. 2점을 따라붙는 삼성입니다. 2사의 주자는 1루와 3루, 김상수 때렸습니다. 유격수와 중견수 사이에 떨어지는 안타. 3루 주자 손주인 득점, 1루 주자 3루까지. 이어지는 이원석의 타석. 우중간을 가르면서 1루 주자를 홈으로 불러들입니다. 이원석의 2타점 2루타. 승부를 원점으로 돌려놓는데요. 9회 초 오늘 3타점의 이원석 쳤습니다. 왼쪽 라인 드라이브 타구 담장을 넘어갑니다. 이원석의 역전 솔로 홈런, 여기에 김헌곤까지 투런 홈런을 쏘아 올리는데요. 승리의 쐐기를 박는 삼성입니다. 최종 스코어 8대7, 4연패 끝에 얻어낸 귀중한 1승입니다. 오늘 주인공은 단연 이원석이었는데요. 결승 홈런을 포함해 혼자서 4타점을 기록하며 그동안의 침묵을 깨는 맹활약을 보여줬습니다.
저 타수는 신경 안 쓴다고 하고 있는데 뭐 3번이 있다 보니까 찬스도 좀 많이 오고 해서 제가 못 살리다 보니까 좀 부담이 좀 됐던 것 같은데 또 그래도 감독님께서 뭐 지금은 네가 3번 타자니까 네가 잘 해낼 수 있을 거라고 늘 믿음을 주시기 때문에 좀 책임감을 가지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초반 열세에도 집중력 있게 따라붙은 타선에 힘입어 4연패를 끊어낸 삼성은 내일부터 홈에서 SK 와이번스를 상대로 연승에 도전합니다. 생생 베이스볼 김다나입니다.